제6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사전투표가 5월 30일 시작됐습니다. 사전투표는 5월 30일부터 31일까지 이틀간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실시됐으며 거창군 내 사전투표소는 거창읍사무소, 주상면사무소 등 읍면사무소 총 12곳에 마련됐습니다. 사전투표제란 선거인이 별도의 신고 없이 사전투표 기간 동안 전국 어느 사전투표소에서나 투표할 수 있는 제도로 유권자는 신분증만 지참하면 투표용지 발급기를 이용해 해당 선거구에 투표용지를 발급받아 투표할 수 있습니다. 사전투표는 관내 거주자와 관외 거주자로 구분된 안내선에 따라 진행됐습니다. 관내 거주자는 본인 확인 절차 후 7장의 투표용지에 기표하고 한꺼번에 투표함에 넣었고 또 관외 거주자의 경우에는 투표용지와 봉투를 함께 받아 기표한 후 투표용지를 봉투에 밀봉해 투표함에 투입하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오는 6월 4일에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죠. 6월 4일에 투표를 할 수 없는 유권자도 계실 텐데요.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간 읍면사무소에 이렇게 사전투표소가 마련됐습니다. 한편 전국 단위 선거로는 처음으로 실시된 사전투표 제도를 국민에게 홍보하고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거창군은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와 모의 사전투표소를 두 차례 설치해 체험하는 시간을 가진 바 있습니다.